안녕하세요. 김희연 회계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배달 서비스를 시작하신 사업주분들이 주의하셔야 할 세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코로나 여파 때문에 많은 분들이 배달 서비스를 시작하셨을 거예요. 특히 9시 이후에는 영업이 중단되고 배달만 가능하면서 대부분의 사업주분들이 배달을 시작을 하셨을 텐데, 오프라인에서 배달을 하지 않고 매장 영업만 하시게 되면 매출을 신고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세청에서 조회되는 카드, 그리고 현금 영수증, 그리고 현금 영수증을 발행하지 않은 실제 현금 매출을 같이 합산해서 신고하시면 됩니다. 근데 최근에 온라인에서 이제 각종 간편 결제 시스템이 개발이 됐죠. 그래서 다양한 형태의 매출이 발생이 되고 있는데요. 부가세 신고를 하실 때 이 부분에 대해서 매출 누락이 없는지 한번 살펴보셔야 합니다. 온라인 결제 혹은 배달앱을 통해서 매출이 발생하신 경우에는요, 국세청에 별도로 집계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일부의 경우에는 매출이 집계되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가 매출이 집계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부가세 신고를 직접 하시는 분들 중에 이 배달앱과 관련한 매출을 누락해서 신고를 하셨다가 나중에 세무서에서 연락이 와서 세금을 토해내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국세청에서 정확한 금액이 집계되진 않지만요, 어떻게 알 수 있었느냐, 그거는 바로 배달대행 업체들 있죠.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 그 다음에 요즘에는 쿠팡이츠가 정말 대세인 것 같아요. 그런 업체들에서는 뭐를 발행합니까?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합니다. 왜냐면 그분들의 경우에는 플랫폼 사업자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되고 그 수수료와 관련해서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입금되는 금액은 해당 수수료를 차감한 후의 금액이, 즉 고객이 결제한 금액에서 수수료를 차감한 후의 금액이 입금이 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세청에서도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나 쿠팡이츠 이런 곳에서 발생한 매출액을 정확한 금액은 아니지만 추정을 하고 있다. 발생 사실 여부는 포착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세청에서 조회되는 매출만 가지고 조회되지 않았으니까 신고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 그렇게 하셔서는 안 돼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직접 신고하시는 분들은 신고를 안 해도 문제가 되지 않느냐, 지금 당장 문제가 안 될 뿐 나중에 꼭 문제가 됩니다. 이거는 저를 믿으셔야 돼요. 왜냐면 저희가 가장 많은 사례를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안 걸렸다 라고 하더라도 주변에서 아무도 안 걸린다는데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도 저희는 걸리는 분들을 많이 보기 때문에 만약의 케이스들을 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신고를 해야 되느냐? 전부 다 금액을 입력을 해서 신고를 하면 되는지, 그것은 아닙니다. 업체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한데요.
배달의 민족의 경우에는 현금 매출이라고 조회되는 부분이 국세청의 현금 영수증 매출에 조회가 되니까 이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합산해서 신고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달의 민족에서 총 100만 원이 조회가 된다라고 하면 배달의 민족 매출 중에서 20만 원이 현금 매출이다. 그럼 20만 원을 제외한 80만 원을 합산해서 신고하고 20만 원은 국세청 현금 영수증에서 조회가 되고 있기 때문에 국세청 현금 영수증 매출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기요 같은 경우에는요, 현장 신용카드 부분을 제외하셔야 됩니다. 현장 신용카드 부분을 제외한다는 건 합산하는 매출에서 제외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국세청 신용카드, 국세청 현금 영수증, 그리고 기타 건별 금액은 기본적으로 잡아두고 추가적으로 이제 배달 매출을 가산을 할 때 가산되는 금액에서 제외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기존에 잡아놨던 국세청 신용카드 매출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중복돼서 신고하지 않도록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쿠팡이츠의 경우에도 신용카드 매출, 현금 영수증 매출, 기타 매출로 나뉘게 되는데 이때 현금 영수증 매출이 이제 국세청 현금 영수증 매출에 함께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중복해서 신고가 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카카오톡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머니라고 하는 부분이 국세청 현금 영수증 중복분으로 조회가 됩니다. 그리고 위메프 같은 경우에는 중복분이 없다. 그거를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이제 국세청 현금 영수증 매출, 신용카드 매출, 그리고 다 별도로 현금으로 받은 매출, 이걸 이제 기본적으로 매출로 잡아놓고 추가적으로 배달 앱과 관련한 매출을 가산을 하실 때 제가 말씀드렸던 중복분을 제외한 나머지 매출들을 가산해서 매출로 잡아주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이트에서는요, 부가세 신고용 자료다라고 해서 조회를 하시게 되면 관련된 매출이 조회되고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중복분을 꼭 제외해서 정확하게 매출을 신고해 주셔야 됩니다. 중복분이 어떤 건지를 정확하게 확인할 필요가 있으시겠고요. 그리고 현장에서 배달원이 실제로 업체의 단말기를 가지고 가서 결제를 하는 경우에는 그 해당 부분이 국세청 매출, 신용카드 매출에 포함이 되어 있는지 여부를 여러분들이 좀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배달업체들이 많으니까 배달업체와 계약을 맺고 배달을 진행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어플과 제휴뿐만 아니라 그 경우에는 배달업체를 이용하게 되면 배달 건수에 비례해서 수수료를 지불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지불할 수도 있고 고객이 지불할 수도 있고. 근데 사업주님께서 지불하시는 배달과 관련한 수수료, 배달대행 수수료의 경우에는 반드시 세금계산서 발행을 미리 요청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가서 세금계산서 발행해 주세요 라고 하게 되면 부가세는 별도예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워낙 배달업체들도 많다 보니까 세금계산서 발행해 주세요 라고 했더니 연락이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좀 종종 있어서 미리미리 세금계산서를 요청해 두시고 부가세 부분에 대해서도 미리 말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부가세 부분은요, 추가적으로 부담을 하더라도 나중에 부가세를 신고하실 때 매입세액 공제로 반영이 돼서 공제되는, 그러니까 내가 내야 될 세금에서 줄어드는 그런 효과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비용을 부담한다라는 생각보다는 매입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겠다. 일반 과세자의 경우에요. 간이과세자는 매입세액 공제가 어려울 수 있겠죠.
그 다음 쿠폰 매출을 잡으실 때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음식점에서 쿠폰을 지급을 하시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쿠폰 10장을 주면 치킨 한 마리, 이렇게 쿠폰을 모아 오시면 음식을 제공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할인권 등의 경우에는 실제로 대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쿠폰 등으로 인한 매출의 경우에는 매출 에누리에 해당이 돼서 매출 차감으로 인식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고객에게 순수하게 입금받은 금액을 매출액으로 계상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때 쿠폰이나 할인권 등이 직접 제공한 게 아니라 배달 어플 등을 통해서 제공이 된 경우에는 할인 금액을 포함해서 매출 신고를 하셔야 돼요. 이 경우에는 고객한테 직접 내 부담으로 할인 쿠폰을 제공해 준 것이 아니라 오픈마켓이나 배달대행 업체들 이런 어플에서 돈을 부담하고 사업주에게는 전체 금액에 대한 금액을 주게 되잖아요. 중간에 있는 플랫폼, 요기요, 배달앱 등등등 이런 곳에서 자체적인 프로모션 하에 쿠폰을 지급하게 되면 거기에 대응되는 비용들을 업주들에게 실제로 돈을 주기 때문에 고객에게 입금되진 않아도 그 플랫폼에서 돈을 부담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할인 금액들은 대표님들이 보전을 받았기 때문에 매출로 계상을 해주셔야 돼요. 할인하지 않고 판매한 것과 같습니다. 플랫폼 사업자로부터 대금을 수령하기 때문에요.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배달과 관련한 매출 발생을 하기 시작하셨고, 생각보다 다행인 건 배달대행 업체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음식점 분들이 그래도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타격받지 않고 그래도 버티고 계신 것 같아요. 조금만 더 힘내셔서 꼭 이 코로나를 이겨내고 매출이 더 팡팡 터지는 <laughs> 그런 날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배달과 관련한 매출이 누락되지 않도록 꼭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번 부가세 신고도 배달앱 관련한 매출을 꼭 합산해서 신고하셔서 나중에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희연 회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